TK 글마들!
글마들!
안녕하십니까, 조벤입니다. 곧 사월 칠일 보선이 있고 그 이후에 야권발 정계 개편이 급속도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분석이 많이 있습니다. 자, 사월 칠일 보선, 아, 윤석열 전 총장의 속내에서 보면은 아, 어떤 정치 지형이 형성되는 것이 좋다고 보는지 저희들 한번 나름 예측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뭐 윤석열 전 총장이 뭔가 이 대선 정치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 이 앞, 이 상황들이 어떤 식으로든 자기에게 좀 유리하게 개편되기를 원하는 게 인지상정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아니, 어차피 지금 사퇴 시점 자체가 어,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어쨌든 영향을 저는 미칠 거라고 보거든요.
예.
음. 그런 면에서 지금 상당히 지금 여권에서는 지금 윤석열 총장의 조기 사퇴를 상당히 지금 불쾌하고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것만 해도 사실은 여권한테 부담이죠.
아, 그렇습니까?
예.
그 자체로 이미 <laughs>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거죠.
예. <laughs> 존재만으로, 존재만으로 신경질 내는데 <laughs> 사퇴까지 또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뭐, 그, 저, 우리 홍 반장께서 내가 윤 총장이다 했을 때, 뭐, 어떤
<laughs>
자, 에, 정, 지금 이래요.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까?
어, 정부는요, 정부 입장에서는 조용한 게 제일 좋습니다. 조용하게 무난하게 가는 게 제일 좋잖아요.
음.
그런데 아니 뭐 윤석열 전 총장이 사표를 던진 것만 해도 원래는 이게 치명적인 거거든요. 근데 이 양반이 사표만 던지고 나가는 게 아니고 이게 뭐 도전을 하는 이런 상황이 되다
에.
그렇죠.
보니까,
음.
인사권자 말 듣지 마라 하고 뭐.
예, 그리고
어.
음. 아, 그렇죠.
정면으로, 예, 그렇죠.
내부의 메시지도 남기고 나왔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아, 문재인 볼 때 무섬이 주인한테 달라드는 격이라. 그러니까 이게 뭐 골치가 아파요.
아, 예.
골치가 아프고, 그 다음에 그 국민의힘은 또 어떠냐. 아, 이 선수들끼리 한판 한다고 하는데 뭐 또 어디 체육관 직원이 갑자기 <laughs> 선수하겠다고 이러니까 그 선수들은 관계없는데 그 아니 그 국민의힘의 이 저 뭐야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봤을 때는 골치가 아픈 거예요. 그러면 우리 체육관에 들어오고 말이야, 내한테 오면은 그렇게 하는데 내한테 올 생각도 안 해.
아니, 홍 반장님, 제가 드린 질문은 만일 홍 반장께서 윤 전 총장이다 이랬을 때 어떤 결과, 그러니까 뭐 지금 후보들 뻔히 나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서울시 보선 같은 경우는.
저는요, 제가 윤 총장 같으면요, 양쪽 집 다 망하기를 기다리죠.
예. 음. <laughs> 양쪽, 양쪽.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국민들도 그래 생각해요.
어.
국민들도 문재인 정부도 망해야 되고 국민의힘도 망하기를 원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기존에 있는 정치를 새 판을 짜기를 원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그러면은 안철수 후보가 되길 바라는 건네. 아니, 홍, 홍반장 입장에서는 그러면 안철수 후보가 돼야 되네.
결론이 그래 됩니까? 아, 아니 안철수 후보도 당이 있고요.
예.
음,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어, 윤석열 전 총장 중심으로 해체모해가 되는 그런 장면이 곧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막 아예 좀 저 객관식을 내버, 객관, 객관식 낼게요.
그, 저, 저는, 저는 지금, 예, 예,
자, 그러면은 우리 세 분을 꼽아봅시다.
예.
어, 오세훈, 어, 안철수, 어, 박영선.
예.
이, 이, 세, 세, 예, 예, 세, 세 분을 딱 꼽아놓고 윤 총장이라면 누가 됐으면 좋을까?
그 순서대로 잘 꼽았네, 보니까. 순, 예. 예.
이런 속내를 한번 짚어보자는 거죠.
어, 윤 총장, 제가 볼 때는요, 윤 총장이 봤을 때는, 어, 제 생각은 안철수 후보가 서울시장이 되는 게 자기한테 제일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박영선 후보가 되면은 어차피 박영선 후보가 더불어민주당을 제쳐놓고 뭐, 뭐 자기한테 도움 줄 일이 없으나 마음적으로는 아, 저 사람 좋다, 친하다 뭐 이런 건 있을 수 있지만은 음.
예.
어떻게 해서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세훈 씨가 만약에 서울시장 된다면 자기한테 유리할 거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대표 국민의힘에서 예를 들어서 후보를 내고 그러면 서울시장, 부산시장을 국민의힘에서 먹어버리면은 국민의힘의 주자를 내세우고 국민의힘에서 대선을 달려가지 자기한테 지원해 줄 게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면으로 봤을 때, 어, 윤석열 총장으로서는 안철수 후보가 되는 게 제일 유리합니다.
아, 이거 뭐, 저, 아까 뭐, 예, 예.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이 좀 다른데요. 에, 저는 일단은 삼 등부터 꼽아보겠습니다.
삼덕. 아, <laughs> 예, 예.
예, 삼 등부터 꼽아보겠습니다.
어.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는 별로 당선 안 됐으면 좋겠다 생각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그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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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왜 그러냐? 일단은 오세훈 후보가 당선되면 국민의힘이 세져요. 어떤 그러다 보면 자기가 자기 중심으로 보서, 보궐선거의 야권 정계 개편에서 자기 중심으로 이루어지기가 힘들다고 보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 그 윤 총장이 사퇴한 시점이 묘합니다.
음. 정계개편. 음,
그 오세훈 후보가 국민의힘 서울시장 후보로 확정되는 날 예, 사퇴를 했습니다.
음. <laughs> 그날이네, 맞습니다. 예. 뭐, 예.
그래서 완전히 지금 오세훈 후보가 뉴스에 확 주목을 받지 못해서 스포트라이트를 못 받겠어요.
음, 예.
저는 이게 의도된 행동인지 그거는 확실치 않습니다만은 저는 의도된 행동으로 보일 수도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오세훈 후보를 되기를 바라지 않는다.
음,
두 번째, 안철수 후보. 안철수 후보는 지금 최근에 그 제삼지대론 윤 총장이 음. 그런 측면에서 안철수 후보하고 손을 잡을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의견이 많습니다만은 안철수 후보가 당선됐을 때 잠재적으로 잠재적인 대선 후보 경쟁자 한 명은 제치는 경우가 있는데, 제칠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 안 후보가 됐을 때 야권 안 후보하고 손잡았을 때 야권 후보 어, 정계 개편 자체가 구도가 그림이 잘 안 그려져요.
음, 음,
어차피 국민의힘하고 어, 국민의힘 중심으로 야권 정계 개편이 돼야 되는데 음. 그런 면에서 저는 박영선 후보가 민주당 후보가 되는 게 윤 후보 입장에서는 최선이라고 봅니다.
음.
참 윤 후보가 아니죠. 윤 총장 입장에서는. 왜 그러냐?
<laughs> 이제 후보로 가시네요. <laughs> 예, 예,
예, 그 박영선 후보가 당선돼서 국민의힘이 철저히 망해야, 제일야당이 망해야 자기 중심으로 야권 정계 개편의 구심점이 될 수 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야권이 형편없는 이제 결과를 거두게 되면 이제 정계 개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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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측면에서 그 하나 더 붙, 예, 예, 하나 더 붙인다면은 민주당의 상당수가 윤석열 전 총장을 몹시 비난하고 나섰어요. 그런데 박영선 씨는 비난 별로 안 했어요. 물론 뭐 과거 법사위원장 할 때 윤 총장하고 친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만은 왜 비난 안 했냐?
음, 음, 음.
또 혹시 괜히 또 윤 총장하고 비난해가지고 자기 선거에 영향을 미칠까 봐 하는 것도 있지만은 서로가 나는 교감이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 들어요.
예, 예. 어, 스,
예.
왜냐하면은 지금 그 말씀하신 그대로 간다면은 윤석열 전 총리 차차기는 구도를 갖고 있다면 그렇게 맞아요.
음, 음,
예.
차차기 구도로 간다면.
예.
그러면은 어, 야권 주자로서 자리매김하고 정치 세력이 야권의 정치 세력으로 우뚝 설 수 있는 것까지는 있는데 절대로 당선은 대통령 당선은 될 수가 없는 구도입니다.
음.
그게. 그래서 만약에 윤석열 그, 그 그림으로 박영선 씨가 서울시장이 되면은 이제는 야당 지리멸멸해지고 정말 야당에는 이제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윤석열 씨 혼자서 이제 야당을 엮고 야당 정치인으로서 가는 거, 자리매김하는 거는 성공하는데 대통령 되는 거는 불가능해진다.
야, 이게 참 그 상당히 그 두 분의 논리가 뭐 한 분은 그 지역의 에, 매일신문의 편집국장 출신, 한 분은 또 이선의 현장
말단.
아, 아니 이거 현실 정치에 보신 분이 맞겠지 뭐.
도의원 하셨던 현실 정치. 야, 저는 저도 뭐 한 <laughs> 말씀 드리면 지금까지 나왔던 이야기들 중에 뭐 안철수, 아까 그림은 모호해지고 애매해진다고 했습니다만은 안철수 후보를 뭔가 이 뭐 내부적으로 밀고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어, 그 속내는 그것 아닌가 이런 생각은 들었는데,
<laughs> 예. 아니 그 안철수 후보를 지금 밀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아, 있습니까?
그, 그 저 지금 국민의힘 바깥에 있는 저 홍준표 의원님께서 그 사실 지금 이번에 안철수 후보를 밀고 있는 거는 다 이미 알려진 사실이거든요.
아, 음,
지난해 십이월에 홍, 홍 의원이 안철수 후보를 만나고 난 뒤에 일주일 만에 안철수 후보가 서울시장 출마를 결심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마 홍 후보의 속내는 안철수를 잠재적인 경쟁인 안철수를 서울시장으로 보내고 자기가 대선 출마를 하겠다 이런 생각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그 국민의힘 경선에 있어서 뭐 이분은 뭐 별로 투표권 없는 분이 그 누구를 디스했느냐, 박영준, 오세훈을 굉장히 디스했어요.
음,
<laughs> 근데 이분은 난 좀 플러스 정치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존재감을 드러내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노상 뭐 이게 피하 구분 없이 마구 사격을 하게 되니까 어?
그 국민들이 볼 때는
음,
예.
이렇습니다. 에, 일 등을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이 일 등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어, 대선 주자로서 우리가 거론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낙연 씨도 일 등을, 지지율 일 등을 했었고, 이재명 씨도 일 등을 했었고, 윤석열 씨도 일 등을 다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차기 유력한 주자입니다.
예, 한번. 예.
그 나머지 육 등, 칠 등, 팔 등은 시간도 없는데 거론하지 맙시다, 앞으로.
아, 오늘 이 방송의 화두는 그 윤 전 총장의 속내를 한번 저희들 한번 읽어보고 분석해보자. 그리고 저희들이 어, 우리 정치 지형에 에, 뭐 긍정적인 변수로 등장한 윤 전 총장이 앞으로 정계, 다가올 정계 개편에서 어떤 구도를 선택할지는 아마 스스로 또 내부적으로 아마 철저하게 분석해 가고 있지 않나. 저희들이 이, 이 예측력은 여기까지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에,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마치, 잠깐만요.
예.
어, 또 주문을 하나 넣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지금까지 윤석열 전 총장이 정치적인 발언이나 정치적인 행보를 보여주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국민들이 다 기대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그 기대에 부응을 윤석열 전 총장이 출마를 한다면은 이제 부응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하신다면은, 왜냐하면은 이제는 공직을 벗어 던졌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할 말은 과감 없이 해야 되고, 국민을 위해서 따가운 소리 채찍을 들 때는 들어야 되고, 또 국민을 따스하게 안을 때는 안아야 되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이제 보여줘야 돼요.
아, 출마하신다면? 음, 음, 음.
그냥 과거의 검사 시절 검찰총장의 모습을 그대로 가져가면 실패합니다.
음.
그러니까 앞으로는 정말 어, 한 몸을 던져서 이 나라를 지키고 어, 하겠다는 그런 어, 결기를 조금씩 조금씩
음. 아,
예, 지난번
보여주시고.
보여주시면?
방송 때부터 보니까 확실히 윤 총장한테 지금 줄 서신 것 같아.
기대할 사람이 없어요 지금.
아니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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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내 누구, 누구한테
자,
<laughs>
뭐, 어, 기대를 할까요?
예, 좋습니다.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홍 반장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어, 뭔가 윤 전 총장에게는 보선과, 어, 보선과 관련해서 어, 일종의 의무가 있다.
나 좀 키우고 싶어 진짜.
이제는 의무를 가진 사람이 되었다. 뭐 이런 지적이신 것 같습니다. 이 점도 한번 어, 유념해 주시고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TK!
글마들!
말을.